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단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찍은 이유는 저희 단이와 쪼아 그룹이 만들어졌는데요. 이 그룹은 여러분이 저희가 했던 그룹인데 일단 이 그룹은 쪼아는 쪼아라고 관리자고요. 저는 저 단이라고 주인장이 됩니다. 일단 여러분이 이 그룹에 오시면은 여기에 멤버 단순히 단돌이가 되죠. 그리고 보라맨도 이제 곧 있으면 올 거니까 여러분 이 그룹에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쪼아가 잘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 테드 쪼아입니다. 이게 왜냐면은 원래 유튜브 쪼아가 테드라고 있어요. 테드 튜브 이렇게. 그래, 원래 지금은 쪼아죠. 그러니까 이런 거 잘 알아주시고, 그리고 여기 테드라는 이유는 이거 아시죠? 오늘 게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 영어 이름이 테드였었어요.
그러니까 다시 말해주실래요? 한 번 더?
였는데 사람들이 사칭이라고, 테드님 사칭이라고 뭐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
테드 뭐 사칭이라고요? 그게 뭔 소리일까요?
테드 원래 그런 다른 유튜버가 있거든.
알아.
근데 사칭이라고 뭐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룹 이름도 그냥 쪼아로 바꿔줘.
그룹 이름.
아니면
그런데 그룹 이름 바꾸려면 한 몇 로벅스 들던데.
아, 그래?
아니, 그래, 그 분은 로블이 아니잖아요.
아무튼 잘 해주세요.
잠시만요. 정보, 그리고, 그래, 그룹이라고 해도 단이 쪼아라고 운영하는 그룹이라고 제가 그게 썼으니까 이렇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 테드 그 짝퉁 아닙니다. 그리고 오늘 할 게임은 없고 일단 이걸 알려고 한 거니 일단 이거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럼 땀빠.